fromis_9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만 할 거예요.
네.
V LIVE.
fromis_9 다 프로미스 다.
네, 오늘 이렇게 네, 오늘 도망갔어요.
세 명이 탈주했어요. 그래서 저희끼리라도 뭐 어떻게 수습을 하고자.
언니들이. 네, 이렇게 켰어요.
아마 오늘 안에 안 올 거예요.
네, 그래서 언니들이 못하겠다 도저히 V LIVE를.
너무 화장실이 가고 싶다.
그래서 네, 그래서 동생 그래서 아유 뭐야 그래서 동생들이
때려, 진짜.
바른 자세 해야지.
아, 네. 그래서 동생들이 수습하고자 이렇게 V LIVE를 켰습니다, 여러분. 자, 네, 수습을 해봅시다, 여러분. 언니들이 도망갔으니.
구칠즈 언니 아들이 오늘 좀 오느라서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해요.
과연 어떻게 재밌게 등장할까?
네, 그니까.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까지 했는데 재미없으면
재미없어, 봐라.
아질아질한
아니야, 재밌었어. 아니야, 통과.
아질아질한
아니야, 다시 치면 박자 틀렸어, 탈락.
너무
사골국이야.
다시
들어가.
자, 마지막 드디어.
들어가, 우리.
자, 마지막 대망의
치즈 막내.
모르겠어, 그냥 하자.
귀여웠다, 봐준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언니.
둘, 셋.
안녕하세요, fromis_9입니다.
와, 이제 인사드리는 거야?
아까 지원이가 뭐 어떻게 저렇게 하긴 했어.
뭔가 특별한 등장을 하고 싶었어.
그랬다.
그러면 여기서 앞구르기를 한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마지막 레인보우로 아니 언니 허리 나갈 거.
참을게.
네. 절대 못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늘은 음방 컴백하고 음방 첫 주를 마지막 기념해서 V LIVE를 켰습니다.
와, 벌써 일주가 피니시야.
와,
와우.
잘한다,
피니시.
완전 English 완전 good야.
너 완전히 너 완전히
직감과 하야야.
너 정말 역시 student구나. 너 정말 excellent야.
这个星期度结束了。
야, 여기 완전 지금 완전 난리 났어. 글로벌 시대야 요즘.
真好。
전도마, 전도마.
전도마.
난, 난, 난.
짧은 지식 나온다. 짧은 지식.
시간. 자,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갑자기.
구름.
진짜 진짜 사랑해.
왜 그런 걸 읽어?
보통 자기 거만 안 읽네.
아니야, 진짜 진짜 사랑해.
여기 방송 3개 켜놨대.
잠깐만 잠깐만 내 것도 한번 읽어.
잠깐만.
내 거 없네.
댓글에.
아, 제 거 없네요.
채영이 오늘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와, 착한 사람들.
새롬이 팬 없어?
아니 나 진짜로 읽을 거 봤어.
팬 없어?
응원법 버전 댄스 영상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
안 그래도 방금 팬싸를 마쳤는데 팬분들이 그 얘기를 엄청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감동이었다.
맞아, 오늘 진짜 그 얘기 맞아.
눈물이 났다.
구수한.
<laughs> 내 집이 한강이 되었다.
아,
구수하게 얘기하시는 거.
여기 있으니까 약간 그렇게 되네. 어머니 같고 막.
여기 새롬이 예쁘다고.
알겠어, 알겠어.
같이 이러고 사진 찍어야 돼.
그래.
너무
이쁘다, 새롬이 오늘.
인정.
우리
지금
다 다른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 첫 주 컴백 소감 어때요? 우리가 오랜만에 돌아왔잖아요.
네. 네.
어때요?
아, 9인구 방송 그리웠대요.
자자자자, 여기 I think라고 했거든요.
저희는 이게 아주 설계적인 거죠.
집중 한번 해주세요.
이걸 몇 번 돌려봐야 <laughs> 뭘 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거.
너 배불러서 그러지? 너 지금 숨 안 쉬어서 잠깐 일어난 거지?
너 지금 살짝, 너 지금
너 바지 터질 것 같지 사실?
너 지금 여러분 잠시만 이어폰 살짝 빼주세요. 알았어, 지원아 하고 와.
알았어, 지원아 시원하게 하고 나가서. 알았어. 살짝 들켰어?
너무 웃기네 오늘.
여러분 다시 집중.
다시 집중.
웬일로 진지하지?
자, 우리 처음 처음 킨 것처럼.
진지하게. 좋아.
아, 이렇게 일주 이제 음악 방송을 마치고 와, 박수. 자, 다들 여러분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I think
I think
it's so amazing. Yeah, you know.
뭘 you know야 계속. 뭐가 너가 아는데 뭐.
You know what I'm saying? Yeah.
그래, 네 할 말 없어 하는 맨날 영어. 막힐 때 하는 영어. You know what I'm saying. 그래, 그거. 또 it's so this is
So
나경이가 영어를 하고 싶은데 맨날 막힐 때 하는 게 있어요. I think 그다음 you know what I'm saying. 그다음 you know.
Amazing. Yeah.
그리고 amazing.
This week.
한 네다섯 개로 돌려박아요. I think you know amazing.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you know what I'm saying.
This week. Yeah, I was
이번 주.
This week.
so funny.
Fun.
Yeah.
너무 네가 너무 웃겼어.
So So excited.
Excited.
Yeah.
And
아, 네, 다음에 주세요. 다음 중국어 하자, 중국어.
done. Yeah.
很好。
언니가 <laughs> 지원.
뭐 很好.
그러면 진지하게 지원이가 멋있게 영어로 한번
그래서 지금 중국말로 해도 되나요?
지금 글로벌하게 가고
Yes.
네.
있으니까 fromis_9도 요즘에 알죠?
Yes.
글로벌하게 이제 뻗어 나가잖아요.
언니가 영어로 이번 주에 어땠는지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그리고 중국어를 이제 나경이가 멋있게
아니야, 영어로 해줘.
아니야, 영어로 해줘.
영어로 뻗어 나가자.
언니가 아니야, 중국어로 하면 너무 짧은 지식이니까 영어로 한번 해주세요.
그 나경이 거를 뺏지 마.
어. 아니, 언니가 중국어로 하면 I think이 되는 거야.
너는 너 갈 길을 가. 아니야.
I think.
알았어.
우리 셋이 열심히 배우고 있다고.
이쪽 팅이팅밖에 모른다고.
팅이팅.
그 정도는 어.
Hi everyone, Flover. Love you so much and thank you so much for. <laughs> Thank you so
뭐 하라는 거야?
기다려봐. 좀 더 나올 거야.
기다려보자 우리. 더 나오니까.
야, 부담
아, 그러니까 아니, 천천히 생각해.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us.
긴장해서 그래.
Yeah.
에이, 설마 여기서 끝나겠냐?
I think you know what I'm saying? I think it's so amazing.
아, 잠깐만 잠깐만. 내 친구는 나경이 영어를 아주 잘한다고 말했대.
우와.
그래, 너 너무 잘. 나 중국어 진짜 한 번.
이거 사실 확인하고.
언니 중국어 하고 싶대.
아, 진짜 하고 싶어.
해, 해, 해.
배운 거 하고 싶대.
我们的 플로버.
목소리 왜 그래?
아니, 성도 지켜야지.
我们
없어.
와.
我们的.
我很好。你忙吗？
아니 그거 말고. 아니 말고 플로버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하라고.
니 망마?
플로버.
니 망마.
你身体很好。你身体很好。我们的 fromis_9 身体很好。
오.
谢谢。
뭔 말인지 알아?
加油加油
너 상태
加油예.
加油。
加油.
우리 건강 괜찮아.
아.
Love you so much.
와, 아이니.
我爱你。
We
자, 이제 한국말로 우리 하영 언니가 해주세요.
왜 어려운 걸 시키고 그래?
나 뭐지? 일본어 좀 하라고 하려고 했죠.
해, 해, 해.
한국어로.
こんばんは.
아, 한국어 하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와.
미국말이야.
금방 온다고? 아, 금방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日本語 실력 마음껏 펼쳐. どうも. 아, どうぞ.どうぞ.
도조. 도조.
플로버 会いたかった. 이번 활동 너무 재밌었어.
그러니까 아이
콘슈니.
아니 너무 너무 자연스러웠어.
언니.
아이 다 컸다.
콘슈 콘슈.
아니 자연스러워.
아니 그러니까 우리 지연이 다 컸다.
来週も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냥 뭔가 이해하기 힘드니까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진짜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컴백을 한 만큼 뭔가 에너지 넘치는 활동이 된 것 같고 이번 주 세 번 했잖아요, 음방을.
네.
세 번 다 너무 새로웠습니다. 근데 플로버가 없는 게 너무 아쉽긴 했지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아쉬웠어. 응원 소리가 있었다면.
그래도 항상 옆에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야.
그다음 꿀 언니도 한마디 해주세요.
나?
자, 이제 꿀 언니는 그럼 죄송해요. 네. 갑시다.
텐션 뭐야? 미치겠다 진짜.
꿀 언니도 한마디 해주세요.
벌써 세 번 무대를 했는데
네.
<laughs> 아직 플로버들을 앞에서 이렇게 플로버들 앞에서 안 해서 그런지 제대로 뭔가 빡 이렇게 컴백을 한 것 같은 느낌이 아닌 것 같아서 좀 아쉽고, 그래도 플로버들 얘기 들어보니까 다 이번 컨셉 앨범 노래 다 좋아해 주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남은 활동 네, 플로버들 네, 힘 받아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준
파이팅! 파이팅!
이야.
그리고
나?
응.
지금 방송 3개를 했는데 오랜만에 활동하니까 멤버들이 말한 대로 플로버들이 없는 게 아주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막 플로버들이 남겨주는 반응이나 하트라든지 막 이런 걸 보면서 조금 힘을 얻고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활동 더 매주 괜찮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힘이 되기를.
와.
지센 정리의 왕이야.
역시
깨르꼬름하고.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중국어로 <laughs> 죄송합니다.
중국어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我们的身体也很好。
也很好。
你忙吗？
我忙。
아니 생각해보니까 새롬 언니도 안 했잖아.
아, 맞아.
아, 그러네.
로미가 마무리.
너도 안 했잖아.
챙 안 했잖아요. 챙해요.
나 왜 안 했는데 한 거 같지 이렇게?
나를.
챙해요.
너도 안 했잖아.
너도 안 했잖아.
나 약간 지금 힘들어 이제.
왜 벌써?
배불러서 그래.
얘 배불러서.
아니 나 아니 처음 V앱 처음 켰을 때 너무
쏟아냈어. 그럼 우리 둘이 같이 얘기하자.
역시 우리 플로버가 짱이야.
무슨 말도 안 되는 맥락을.
지원이 오늘 탄수화물에
짱이긴 하지.
짱이긴 한데 맥락이. 알겠어, 지연이 마음 잘 알겠어.
지연아.
플로버 너무 보고 싶고요.
쉬고 있어 지연아. 잠깐 언니 얘기할게.
아, 하세요.
되게 귀엽지 오늘?
그치?
저는 뭔가 이번에
해가지고 진짜
녹갈래.
저는 뭔가 이번에 활동을 하면서 플로버의 뭔가 힘을 되게 힘이 컸구나라는 걸 정말 많이 느끼는 활동인 것 같고 정말 알고 있었지만 뭔가 아 정말 확실하게 느껴. 언니 얘기하잖아.
어허.
어허. 아하 언니 얘기하네.
아니 지선이 가르마 손톱을 이렇게 싹 해가지고
지금 이상했어?
아 진짜.
네, 그래서 이런 가르마도 이상한 걸 정말 느끼고 우리 막내가 정말 텐션이 좋아서 정말 저는 기분이 좋고 네, 플로버가 이렇게 눈앞에는 없지만 그래도 항상 응원해주고 있는 걸 또 항상 잘 보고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 플로버도 너무 못 본다고 서운해하지 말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파이팅!
언니.
네, 뭐 멤버들이 말했던 걸 사실 똑같이 아홉 멤버가 사실 다 똑같이 다 느끼고 있고 너무 다 똑같이 감사한 마음도 있고 이렇게 컴백하고 음악 방송을 하고 오프로 팬분들을 만나는 게 당연한 저희의 일상같이 뭔가 그런 거였는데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뭔가 막혀버리니까 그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이번에 느끼게 되었고 그래서 영상으로나마 만나는 것도 정말 감사한 거구나 또 다시 느끼면서 이렇게 만나는 것조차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고 힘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지금처럼만이라도 꾸준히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 얘기를 해줬죠? 맞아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 플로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고마워요. 텔레파시 늘 잘 받고 있어요.
맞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플로버.
또 시간 지나면 직접 만날 테니까.
맞아.
맞아.
맞아. 또 만날 수 있어, 우리.
맞아. 못 만난다는 건 없으니까.
건강하게 만납시다.
언제나 건강히.
그러면은 다시 하이 텐션으로 <laughs> 올라가서 밝게.
네. 그러면 마지막 인사 텔레파시로 드릴까요?
오케이.
어때요?
시작.
방금 그냥 뜨 할 때 밖에 올렸다.
저의 마음이.
안녕.
나 하고 싶은 말 다 했어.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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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텔레파시 받아라고.
안녕.
빠빠이.
안녕.
아바타!